관련한 질문이 아니라며 장소 논란에 대해 재차 질문했지만 이번에도 똑같은 답변만 되풀이합니다.
그래도 법대로 규정, 규정을 지켜야죠.
기자 여러분들 조금 반성하세요. 지금 팬 얘기 물을 때입니까?
아니, 아니 볼- 그런 말씀을 저희가 여쭙는 게 아니라
이 대변인은 취재진을 향해 이러니까 기레기란 소리를 듣는 것이라며 언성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아닙니까 지금 중인데요. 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지 마세요. 잠깐만요. 근데 이 문제가 화면에 잡혀야 될 만큼 이게 진지한 문제냐고 취재 요청을 하든지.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정론관에 다시 와, 와주시는 걸 방송 끝나고 다시 와주시면 저희는 거기서 할게요.
여보세요. 진짜 장난합니까?
이것 때문에 다시 오실 필요는 없잖아요.
장난이라뇨.
선수 아니야?
장난이라.
지금 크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의혹을 제기하고 의혹에 대해서 묻는 기자들에게 기레기다라고 여당 대변인이 발언을 해서 여당 내부에서조차 다른 사람들이 사과를 하고 있지만 정작 이재정 의원 본인은 사과를 하지 않고 있는데요. 어, 일단 논란의 발언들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조국 기자간담회 장소 내규 위반 아니냐라는 질문에 동문서답.